주디 삐졌어? 주디 삐졌어요? 아이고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못해? 응? 왜 또 으르렁해? 왜 그래 정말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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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낑낑해? 주디 삐졌어? 주디 삐졌어요? 아이고. 엄마 다 했어요. 엄마 다 했어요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잘 잤어? 잘 잤어 우리 애기? 아이고 잘 잤어. 어이구. 주디. 어이구.
아이고. <laughs> 냐냐냐냐냐냐. <laughs> 냐냐냐냐냐냐. 잘 잤어? 잘 잤어? 잘 잤어요? 응? <laughs> 왜? 뭐해? 뭐해? 응? <laughs> 왜? 왜? 뭐? 뭐? 니 왜? <laughs> 왜 이래? 응?